국정원장님, 아까 일 차장 관련된 관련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시고 싶다고 했는데 앞 부분에 대한 설명만 엄청 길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사조치 경위와 그뒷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두 가지 중에 두 번째 이제 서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이재명 대표하고 전화를 하라고 했다라고 하는데 홍, 홍 차장은 지금 이제 이런저런 안보적인 목적 때문에 필요하니까 전화하라고 했다고 지금 말씀을 하는데 저 저한테 얘기할 때는 사실은 거두절미하고 상황을 보니까 한번야아 이재명 대표한테 전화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재명 사... 대표에 대해서 뭘 전화하는 라 거예요? 그냥 그냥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죠. 그랬습니다. 제가, 제가 기억하기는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그러면 뭐 민주당 측으로서부터 무슨 연락을 받아서 한번 전화해보는 게 좋겠다고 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본인 정무적인 판단에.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재명 대표랑 통화해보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얘기한 건가요? 지금 12월 4일 오후입니다. 네, 12월 4일 오후는 제가 보기에 아주 정치적으로 민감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국정원장이 야당 대표한테 연락을 하는 거는 아주 부적절한 일이라고 정치 개입의 성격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왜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는지는 제가 생각한 건 있습니다만은 확실한 증거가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음. 국정원 장님 잠깐. 네. 그 지금 국정원장님 말씀 들으셨다시피 십이월 3일 비상 계엄 이 있었고 1이월4일은 바로 다음 날이잖아요. 예. 그 이재명 대표와 통화해 보는 게 좋겠다라고 국정원장한테 보고 내지 건의한 적 있습니까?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말씀드린 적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죠? 사유 를 한번 자세히 예. 설명해 주세요. 어, 얼마 전 어떤 의원님께서 말씀해서 설명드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3일 11시 30분에 정무직 회의가 끝나고 원장님께서 간단히 아까 하셨으니까 예, 네. 간단히 만 원장님께서 아이디어를 구하셨고 원장님께서 나름대로 국정원이 할수 있는 부분에 의해서의 아이디어 차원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 야당에서 특히 대표께서 비상계엄 이후로 북한의 군사위에 더 증대되고 있다는 라 부분에 있어 서 불안감을 초래하는 부분이 있으니 국정원이 군사 관련된 부분이든 한반도의 안보 상황이든 전반적인 상황을 잘 관리하고 있다는 부분으로 좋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국회나 국민들을 좀 안심시켜드리자는 예, 차원에서의 본인이, 아이디어였습니다. 예, 본인이 그러면은 그 기자회견하기 전에 민주당 관계자나 민주당 의원이나 민주당 관련된 분들과 통화한 적 있습니까? 의원님, 저는 기자회견한 적이 없습니다. 예, 아니 그 양심 선언이라고 해서 한번했었잖아니요 양심 선언한 적 없습니다. 그럼 뭐 제가 말하는 게아요 예, 본인... 12월 6일날. 네. 정보위원장님께서 전화하셔서 그러니까그 전에 통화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통화한 적 없고 본인의 예. 자체 판단으로 와서 얘기한 것입니다 아닙니다. 그럼. 12월 6일 날 신성봉 정보위원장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홍 차장, 제 이름이 나와 있는 기사니까 그 조선일보에 나와 있는 기사가 어떻게 된 거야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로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럼 국회로 와. 그래서 국회의장님께서 물어보셨고 전화로는 말씀 못 드릴 정도의 상이라고 말씀드렸더니 국회로와 해서 국회 정보위원장실에 갔어. 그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베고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줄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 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